이제 이용해서 나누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95쪽에 있는 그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95쪽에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아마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물을 빨아들이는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아마 이제 우리 수업 끝날 때쯤에는 좀 빨아들여서 약간 분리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그럼 그대로 진행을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림으로 좀 먼저 보여주면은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설치한 게 바로 이거예요. 색소점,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까만 점을 여기다 찍은 거야. 땅땅땅땅땅 찍어 놓은 거고요. 용매에다가 이걸 담그는데 <clears throat> 용매를 여기까지만 이렇게 담궜죠? 많이 졌네. 여기까지만 이렇게 했어요. 색소점이 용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니, 그럼 이게 만약 이 안에 들어가 버리면은 용매 속으로 그 잉크가 다 터져버릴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분리가 안 되겠지? 담궈 놓으면은 거름종이니까 종이니까 종이를 따라서 물이 쭉 이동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이 쭉 용매가 이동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색소점이란 녀석은 까만색 점인데 알고 보니까 여러 색깔이 섞여 있는 거였단 말이야. 여러 색깔이 섞여 있는 거였는데 용매가 쭉 올라감에 따라서 따라감에 따라서 이 파란색은 굉장히 많이 이동하는데 요건 무슨 색깔이냐? 보라색? 보라색은 되게 천천히 이동했죠? 그래서 이렇게 빨리 이동한 물질과 중간 이동한 물질과 천천히 이동한 물질, 세 가지 물질로 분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까만색 한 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세 가지 물질이 섞여 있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저 색소 속에는 그래서 세 가지 물질이 섞여 있었다는 걸 이 방법을 통해서 알아내게 됐는데 이 방법을 뭐라고 한다? 크로마토그래피라고 불러줍니다. 크로마토그래피라고 불러줘요. 자, 밑줄 그을 건 여기입니다. 성분 물질마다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릅니다. 용매를 따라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성질을 이용해서 세 가지 물질로 분리가 된 거예요. 자, 이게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입니다. 원리입니다. 성분 물질마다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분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몇 가지 물질로 이루어져 있었던 물질이다. 아, 세 가지 물질이 섞여 있었던 거구나 라는 것도 한 번에 알아낼 수 있죠? 한 번에 알아낼 수 있다. 그래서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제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알아낼 수가 있어요. 자, 크로마토그래피의 특징, 그래서 나와 있는 게 나와 있죠? 특징. 그래서 간단하다.
다른 분리 방법에 의해서 되게 간편합니다. 아까 다른 분리 방법, 원유 같은 경우는 막 끓여야 되고, 그죠? 끓여야 되고, 막 밀도차 같은 경우는 분별 깔때기 준비해가지고 막 위아래로 분리해갖고 막 콕 열어야 되고 그러잖아. 다른 분리 방법에 의해서 간편하다. 그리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성분을 분리해낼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양이 굉장히 적어도 분리가 가능해요. 아까 색소점 요만큼 찍었잖아. 양이 굉장히 적더라도 이게 분리가 됩니다. 여보세요? 왠지 느낌이 안 좋다. 싸한데? 그래서 양이 적거나 또는 굉장히 비슷한 성분이 섞여 있더라도 아주 약간씩의 속도 차이는 날 거기 때문에 무조건 분리가 잘 일어나게 됩니다. 어디 이용하냐? 운동선수들의 도핑 테스트. 이거 뭐냐면 쌤이 우리 반, 자, 다음 주 토요일은 쌤 휴강할게요. 쌤 왜요? 휴강 왜요? 그날 우사인 볼트하고 운동 시합 있어요. 쌤이 이기고 올게요. 이길 것 같아? 못 이길 것 같아?
모든
근데 이기고 온 거야.
야.
우사인 볼트를 내가 100m 달리기에서 이겼어! 근데 다음날 잡혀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무슨 약물을 먹은 거야. 약물을. 우사인 볼트 이기기 위해서 약물을 복용해서 뭐 근육 강화제 막, 막 숨 잘 쉬어지는 거 막 이런 약물을 잔뜩 먹어가지고 이래가지고 팍 이긴 거지. 대번에 일로 오세요. 당신 이상해요. 피 좀 뽑을게요. 그래서 피를 뽑아요. 피를 뽑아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바로 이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거예요. 크로마토그래피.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크로마토그래피를 통해서 생 피 속에 있으면 안 되는 물질이 들어있는 걸 확인하는 겁니다. 그지? 약을 먹거나 주사 맞았으면은 그 물질이 내 몸속에 남아있을 거 아니야? 자, 그렇게 내 몸속에 이상한 물질이 들어있는 걸 확인하는 방법, 도핑 테스트입니다. 도핑. 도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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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핑을 좀 세게 말합니다. 도핑, 도핑, 토핑이에요. 토핑. 토핑 어디서 들어봤어? 토핑. 피자에 이렇게 뭐 올리는 게 토핑이잖아. 그죠? 그 생각했죠? 이제 먹을 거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피자에다 뭐 올리는 게 토핑이잖아. 뭔가 불순물은 아니지만 뭔가 이렇게 다른 걸 섞어주는 걸 토핑한다 그래요. 쌤 몸에도 있지 않아야 될 성분을 어떻게 했어, 쌤이? 주사를 통해서 막 토핑했죠. <laughs> 토핑해서 우사인 볼트 이긴 거잖아. 그래서 토핑 테스트, 도핑 테스트 한다라고 말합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과학수사라던가 농약의 성분, 이 야채에 농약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도 검사할 때도 이런 도핑 테스트를 통해서, 아니야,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다는 거고요. 단백질 성분의 검출, 여기 단백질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도 알 수 있고, 농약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도 알 수가 있고요. 엽록소라는 색소가 있는데 그 색소도 쭉 분리가 또 됩니다. 그래서 엽록소, 뭐 A, B 이렇게 분리하는 것도 다 크로마토그래피 같은 것들을 크로마토그래피로 분리해낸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혹시 신발에 분필가락 묻었는데 물티슈로 닦아도
그럴까? 물티슈를 줄게요. 아까 팔에도 엄청 묻어있었어.
돼요?
닦았나? 자, 한 장이면 될까?
네.
구원이 휴지를 줘야 될 것 같은데. 휴지가 있나? 우리 학원 휴지가 되게 특이해요. 이런 <laughs> 휴지걸이에 걸릴까 이게? 안 걸릴 것 같지 않아요? 휴지걸이 휴지걸이에 안 걸릴 것 같은 휴지가 있네요. 올라간다 좀? 아, 전혀 물이 빨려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물이 이렇게 빨아들여져야 되는데 물 자체가 빨아들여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좀 물이 안 빨아들여지는 너무 좋은 분필이에요. 원래 분필들이 좀 안 좋은 분필은 쭉 빨아 올리거든요. 네, 근데 되게 막 물을 빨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되게 좋은 분필이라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안 좋은 분필 한번 갖고 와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우리 학원에는 좋은 분필밖에 없어서 잘 안 돼. 됐고요. 자, 이제 이 그래프 좀 분석하는 거 알려줄게요. 그래프 분석. 자, 이거 봐봐. 이건 뭐냐면요. 내가 점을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찍어가지고 얘를 분리를 딱 했다? 그랬더니 여기에 딱 한 가지 물질만 딱 멈춘 거야. 어? 무슨 일이지? 분리가 됐어, 안 됐어? 분리가 안 되고 그냥 올라오기만 했지. 아, 얘는 한 가지 성분으로만 된 물질인 거야. 혼합물이 아니었던 거지. 오케이, A는 혼합물이 아니네. B도 해볼까? B? B도 땅땅땅땅 찍어서 했더니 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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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세 가지 물질로 분리가 됐네요. 그죠? 무려 세 가지 물질이 섞여 있었던 물질이 바로 B라는 물질이었네요. 근데 B라는 물질은 뭐가 포함되어 있어? A라는 물질도 포함되어 있네. 그지? 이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C도 어때요? C도 한 가지로 분리가 되죠? D도 한 가지로 분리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순수한 물질은 A12입니다. A12.
아싸다. 그죠? ACD가 순수한 물질인 거고요. 혼합물은 누구다? B하고 E가 혼합물이네요. 네, 그죠? B하고 E가 혼합물이네요. 자, 그럼 이 속에는 뭐가 들어있다? A하고 이게 들어있죠. 이건 누구야? C네요. 네, AC. 화가 많네요, 얘도. AC. E 속에는 AC가 들어있습니다. 맞나요? 맞죠? A하고 C가 들어있죠? E 속에는 AC가 들어있습니다. 누가 들으면 되게 웃기겠다. E 속에는 AC가 들어있어. 네. 그걸 알 수 있는 그래프인 겁니다. 여러분 되게 잘 분석해냈어요. 좋아요. 나와있죠? 순물질은 ACD 아싸다고요. 그 다음에 혼합물은 BE다. 나와있습니다. 자, 넘겨볼까요? 마지막입니다. 재결정법. 재결정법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천일제염. 자, 먼저 볼게요. 천일제염. 천일제염 또는 천일염이라고 하는데, 염전에서 얻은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해요. 염전에서 얻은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하는데, 그 천일염 속에는 불순물이 좀 섞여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이게 그 천일염이라는 소금이야. 소금. 소금입니다. 소금. 봐봐. 소금이야. 아, 소금이야, 소금. 오! 소금이야. 소금인데 여기 불순물이 섞여 있단 말이야. 불순물이. 이거 뭐야? 이거 섞여 있어. 불순물 섞여 있어. 이거 섞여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일단 굉장히 뜨거운 물에다가 다 녹여. 녹아요, 얘도. 이건 철이 아닙니다. 자, 녹았다고 칩시다. 다 녹인 다음에 다시 온도를 되게 뜨거운 물에다가 녹여 먼저. 그 다음에 온도를 천천히 떨어뜨리면 얘가 먼저 녹지 못하고 뻥 나옵니다. 혼자. 오케이? 자, 우리 배웠어요. 용해가 잘 되는 물질이 얘고요. 얘는 용해가 잘 안 되는 물질인 거야. 무슨 차이가 있었던 것이다? 용해도의 차이가 있었던 거야. 근데 굉장히 뜨거운 물에 녹이면 전부 다 용해도가 크니까 다 녹는단 말이야. 근데 온도를 점점점 떨어뜨리면은 용해도가 그다지 크지 못한 녀석이 먼저 정 석출되어 나오고, 나중에 이 불순물이 다 걸러지고 나서 나중에 순수한 물질을 따로 분류하면 되겠지. 이러면 이렇게 불순물이 섞여 있었던 것에서 우리가 불순물만 따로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다 녹인 다음에, 전부 다 뜨거운 물에 녹인 다음에 천천히 식혀가면서 결정이 먼저 나옵니다. 첫 번째, 불순물의 결정이 먼저 나와서 걔를 따로 분류해 버리고요. 분류해 버리고 나중에 또 순수한 녀석의 결정이 또 나타나게 되겠죠. 이거를 무슨 방법이라고 한다? 다 녹인 다음에, 이미 얘네들은 결정이 처음에 결정이었는데 다 녹여서 결정이 아닌 상태로 만들었다가 온도를 천천히 낮추면서 다시 결정을 얻어내면서 분리하는 거니까 밑줄 봅시다. 재결정 방법이라고 합니다. 재결정. 다시 결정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 재결정법이다. 재결정, 재결정, 재결정이라고. 재결정. 이 재결정을 하게 되면은 바로 깨끗한 소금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제 아스피린을 만들 때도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으면 이것도 아스피린을 다 뜨거운 물에 녹였다가 천천히 식히면서 재결정 방법으로 순수한 아스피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재결정 방법이라고 하는구나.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면 이 재결정이라는 방법은 결국 무슨 방법이다? 용해도 차를 이용해서 두 물질의 용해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다가 체크해 놓을게요. 용해도 차. 재결정이라는 것은 뭘 이용? 물질의 특성 중에서 어떤 특성을 이용하는 것이다? 용해도 차라는 특성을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이구나 라는 겁니다. 아하, 용해도가 낮은 게 먼저 분리되어 나오고 용해도가 높은 게 나중에, 용해도가 크니까 나중에 분리되어 나오는 걸 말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잘 모르는 물질인데 책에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질산칼륨하고 황산구리를 섞을 거예요. 뭐 무슨 물질입니까? <laughs> 질산칼륨이라는 물질과 황산구리 물질을 이렇게 섞어놓고, 섞었으니까 순수한 물질이 아니죠. 섞어놓은 다음에 이거를 뜨거운 물에다 녹입니다. 몇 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있죠? 0도씨까지. 그냥 높은 온도의 물이라고 써있네요. 높은 온도의 물이라고 써있네요. 자, 높은 온도니까 우리 한 60도를 설정해 볼게요. 60도. 60도까지 온도를 높여봅시다. 자, 여기 뭐가 섞여 있냐면요. 질산칼륨 30g과 황산구리 1g이 녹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질산칼륨하고 황산구리가 섞여 있으니까 순수한 물질이 아니죠. 이거를 높은 온도까지 높여서 60도에다 녹여봅시다. 자, 문제. 60도에서 질산칼륨의 용해도가 얼마입니까? 80, 90, 100, 110입니다. 다시 60도에서 질산칼륨의 용해도가 얼마다? 110입니다. 용해도가 110이라는 말은, 복습이야. 용해도가 110이라는 말은 60도씨의 물 100g을 준비하면 거기에 질산칼륨이 몇 g까지 녹을 수 있다? 110g까지 녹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내가 준비한 건 질산칼륨 몇 g이야? 30g밖에 준비 안 했지. 그러면 60도에서는 다 녹겠네. 그치? 다 녹겠네. 맞죠? 110g까지 녹을 수 있는 환경이니까 60도씨에서 110g까지 녹을 수 있는 환경이니까 지금 내가 넣어준 30g은 당연히 다 녹아 있겠네 라는 겁니다. 마찬가지 황산구리는 1g밖에 준비 안 했지. 황산구리 용해도 볼까? 황산구리 60도에서 황산구리 용해도 보면은 여기죠? 따라가면은 40입니다. 자, 황산구리의 용해도는 60도씨일 때 40이야. 무슨 말이야? 60도씨일 때 40g까지 녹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몇 g밖에 없어 지금? 1g밖에 없네? 당연히 다 녹아 있겠네. 자, 전부 물에 녹아 있어 지금. 뜨거운 물에. 오케이! 온도를 천천히 낮춥니다. 몇 도까지 낮춘대요? 0도. 0도. 따라가자. 0도. 여기네, 0도. 0도까지 딱 낮추면은요. 자, 질산칼륨의 용해도도 한 15, 그죠? 황산구리 용해도도 한 15로 떨어지죠. 맞아요? 15. 15라고 쳐볼게요. 15. 15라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 무슨 말이야? 0도씨까지 낮추면은 질산칼륨의 용해도가 15다. 무슨 말이야? 15g까지밖에 못 녹는 환경으로 바뀐 겁니다. 근데 아까 질산칼륨 몇 그램 넣었어? 그러니까 30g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몇 그램은 녹지 못하고 석출될까? 나머지 15g은, 그지? 30을 녹였는데 15g까지밖에 못 녹는 환경으로 바뀌었어. 그럼 나머지 이 15g은 녹지 못하고 나올 거 아닙니까? 석출됩니다. 질산칼륨이 무려 15g이 석출될 거예요. 그죠? 하지만 황산구리 용해도도 15죠. 무슨 말이에요? 15g까지 녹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아까 1g밖에 안 녹였죠? 그럼 황산구리는 석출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네. 아, 그러면 둘이 막 섞여서 혼합물인데 용해도를 이용해서 온도를 쭉 낮추면 어떤 녀석만 먼저 걸러낼 수 있다? 이 질산칼륨만 먼저 조금 조금씩 빼낼 수 있겠네요. 석출돼서 나오니까 이걸 거름종이에 걸으면은 걸러지지 않고 위에 남게 되거든요. 그럼 거름종이에 걸러가지고 위에 석출된 녀석만 딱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점점 점점점 질산칼륨을 점점점 덜어낼 수 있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질산칼륨과 황산구리를 천천히 다시 재결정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분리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무슨 차이를 이용한다? 물질 특성, 용해도 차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질산칼륨이 결정이 되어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하는 게 재결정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거 그래프 나왔다고 쫄지 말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쫄지 말고. 자, 먼저 염화나트륨 20g과 붕산 20g이 섞인 혼합물을 80도씨의 물 100g에 완전히 녹입니다. 80도 따라가 볼까요? 80도씨일 때 염화나트륨의 용해도가 와우 한 38 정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붕산의 용해도는 딱 따라가니까 한 20, 한 4 정도 될 것 같네요. 그죠? 근데 지금 현재 몇 g씩 준비했어? 20g씩 준비했으니까 80도씨에서는 염화나트륨도 다 녹아 있겠네요. 맞죠? 그리고 이 누구야? 붕산도 다 녹아 있겠네요. 그죠? 근데 온도를 얼마로 떨어뜨린다? 20도씨로 떨어뜨립니다. 20도씨일 때 용해도 체크해보자. 쭉 체크하면은 자, 먼저 붕산부터. 붕산의 용해도가 얼마로 떨어져?
5,
5로 떨어져. 5로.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5g까지밖에 못 녹는 환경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근데 아까 몇 g 넣었어? 무려 20g 넣었잖아. 그러니까 몇 g이 녹지 못하고 나올 것이다?
5, 45,
15g이 녹지 못하고 석출되어 나올 겁니다. 이거죠. 15g이, 붕산 15g이 석출되어서 나올 거라는 거야. 하지만 염화나트륨은 용해도가 얼마야? 한 36 정도로밖에 안 줄어들죠. 36g까지 녹을 수 있는 환경으로 바뀐 거지? 근데 20g밖에 안 녹았으니까 얘는 석출이 되니 안 되니?
2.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온도를 떨어뜨리면 염화나트륨은 석출이 안 되는데 바로 요 붕산만 석출이 되어서 둘을 분리해낼 수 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계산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중학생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것들 너무 잘 이해하고 있어요. 중학생 언니 오빠 누나들은 이게 되게 어려워하고 계산하는 것처럼 나오니까 되게 어렵게 하는데 여러분들 다 잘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개념 확인 퀴즈가 나와 있네요. 답은 안 알려줘야지. 풀어볼게요. 개념 확인 퀴즈를 풀어봅시다.
우리 실험은 실패입니다. 실패. 보여주죠. 전혀 빨려 들어가지 않은 건 아닌 것 같고, 밑에가 물에 불긴 했거든요. 보이지? 밑에가 부서지기는 해요. 보이죠? 불긴 했어. 불긴 했지만 이게 빨려 올라가려면 한 하룻밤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하룻밤 정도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한테 걸리면 쌤은 혼납니다. 아니, 분필을 하셨어요! 수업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좋아야지. 자, 같이 맞춰볼까요? 다 했죠? 짠! 자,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별 깔때기로 분리할 때는 밀도가 어떤 액체가 위로? 작은 액체. 밀도가 작은 액체가 위로 갈 거고요. 밀도가 큰 액체가 아래로 가라앉아서 층을 이루죠. 위층과 아래층을 이룹니다. 2번 액체 상태의 혼합물을 가열하여 끓이고 있죠. 끓어나오는 기체를 냉각시켜서 순수한 액체 물질을 얻는 방법. 아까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을 증류라고 해요. 증류. 자, 증류. 용어 설명을 빼먹은 것 같은데 증류라고 용어적으로 불러주게 됩니다. 증류라고 해요. 세 번째, 크로마토그래피는 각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뭐가 다른 것? 속도입니다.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 다른 것을 이용하는 거 맞아요. 4번. 물질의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하여 순수한 고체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을 재결정 방법이라고 불렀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하나만 더 하고 이제 수업을 마쳐야 될 것 같네요. 보세요. 자, 요건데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 물질을 줍니다. 철가루, 톱밥, 소금, 모래를 준비한 다음에 막 섞어! 확 섞어. 분리해봐. 이러는 거예요. 왜 이러세요? 저한테 그러지 말고요. 네 가지 물질 다 섞은 다음에 분리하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뭘 분리하면 좋을까요? 책에 나온 대로 안 해도 됩니다. 제일 먼저 철가루? 철가루 분리? 뭐랄까 그냥 소금? 소금만 분리하는 방법은요? 아, 물에 녹이면 되겠네요. 그죠? 자, 맞아요. 첫 번째, 우리는 그렇게 해보자. 다른 방법 해보자. 첫 번째, 물에 녹인다. 물에 녹인다. 물에 녹이면 누구만 녹아? 소금만 물에 녹아서 소금물이 만들어지겠죠? 소금물이 만들어지면은 이 물질을 이렇게 거름종이에다가 이거를 주르륵 통과시킵니다. 그러면 소금물은 아래로 빠져요. 하지만 뭐는 안 빠져? 철가루, 톱밥, 모래는 빠지지 못하겠네요. 그래서 거름종이에 세 가지 물질이 걸러지겠죠? 오케이. 그래서 소금물을 빼낼 수 있고요. 이 소금물을 다시 가열하면 물만 증발되고 순수한 소금만 하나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소금은 얻어냈습니다. 오케이. 다음. 나머지 철가루, 톱밥, 모래를 또 분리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는 자석을 좀 이용할까요? 자석을 이용해서 철가루만 따로 붙여서 빼내면 좋겠네요. 이렇게 자석의 성질 이용하면 됩니다. 이제 뭐만 남았어? 모래하고 톱밥만 남았네요. 모래하고 톱밥은 어떻게 분리하면 좋을까요? 톱밥이 뭐야? 나무 같은 거 막 쓱싹 자르면 이렇게 나오는 부스러기 같은 거 있잖아. 그런 부스러기 같은 것들 톱밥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나무 부스러기니까 물 위에 둥둥 뜹니다. 모래는 어때요? 모래는 가라앉겠죠?
몰카요.
그래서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면 좋겠네요. 물에다가 다시 또 담궈가지고 위에 뜨는 것과 아래로 가라앉는 것으로 분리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다 분리했다. 오. 책에서 제시한 방법 외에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얼마든지 이제 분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우리 뭘 배웠기 때문에? 혼합물의 분리 파트를 배웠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다라는 걸 배운 겁니다. 자, 자, 숙제는요. 97부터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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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도표까지 주르륵 주르륵 좀 많습니다, 오늘. 지금 다 늘어났나? 107쪽까지, 107쪽 문제까지, 107쪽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해내야 돼 이런 건 아니고요. 한번 쭉 문제 풀면서 또 답도 맞춰보면서 내가 오늘 배운 걸 적용해서 문제가 좀 잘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안 풀린다면 내가 뭐가 부족해서 안 풀리는지 그걸 좀 알아오는 겁니다. 알아오는 시간인 거야. 그래서 문제 푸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문제 풀어서 쌤이 강의 시간에 다 배우지 못한 것들을 또 문제를 통해서 배울 수 있거든요. 문제 통해서 잘 배워가시게끔 열심히 숙제하고 열심히 고민하고 열심히 또 공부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 많았고요. 오늘 조금 5분 정도 일찍 끝났네요. 일찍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